안녕하세요. 인터지스 상품 차트 분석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2012년도부터 타 차트가 상장이 돼갖고 시작을 했는데요. 이렇게 떨어졌단 말이에요. 이 떨어졌던 구간을 넘겼던 구간, 즉 파가래요. 이게 마지노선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 구간을 깼던 구간이 드디어 나옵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하락으로 한 구간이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 물론 이 전자에 대한 구간이 좀 모자르기 때문에 정확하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보이는 선에서 설명을 차트 분석을 해보자면 떨어졌던 구간을 넘겨줬습니다. 마지노선을 넘겼다라는 거예요. 지금 보이는 차트가 생성된 이래에 나오는 하락 구간을 이거를 턴이 상승 턴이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나와줬다. 이런 얘기고요. 그렇게 해갖고 한 구간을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 이 한 구간 또한 차트를 맞춰서 진행을 했어요. 파동에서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요. 보시는 것처럼 노빨, 노빨 맞춰가지고 진행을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노란색, 빨간색을 마지노선 삼아가지고 한 구간을 만들어줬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 구간을 한 구간으로 만들어줬는데, 물론 이 한 구간이 1파일지 2파일지는 모르지만 현재로서는 그래도 가능성을 굳이 보자면은 1파의 가능성이 조금은 더 높긴 합니다. 어찌 되었던 간에 이 한 구간을 저점부터 고점까지 만든 이후에 이 한 구간을 또다시 한 구간을 완성을 시키고 나서 이 구간을 깼어요. 이 구간을 깨졌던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여러분들, 이 부분이고 빨파가 깨졌단 말이에요. 즉 이 한 구간이 완성된 거예요. 이 한 구간이 완성된 겁니다. 그렇게 되면서 다음 구간으로 넘어갔어요. 다음 구간 넘어가고 지금 이 자리는 뭐죠? 전자리, 즉 상승, 저점부터 고점까지 상승했던 구간에 대한 조정이에요. 상승을 했던 구간에 대한 조정 구간이다, 이 말이에요. 상승을 했던 구간에 대한 조정 구간이다, 이런 얘기고요. 조정을 하고 지금 이 고점부터 이 저점까지 이렇게 떨어졌어요. 떨어졌는데 이 고점부터 이 저점까지에 대한 제일 바깥쪽 레벨은 이 자리예요.
빨파입니다. 이 빨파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구간을 깨버리는 상승 구간이 나와줘야 돼요. 즉 파갈에 대한 상승 구간이 이런 식으로 나와줘야 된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나와줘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아직까지는 완성이 되진 못했어요. 완성이 되진 못했는데 상승을 진행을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간다. 그리고 조정을 한다라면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해질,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그러지 못하고 이 상태에서 만약에 다시 올라왔던 구간을 깨고 넘어간다라면, 그렇게 된다라면은 큰 상승으로 진행하기가 힘들어져요. 하지만 여태까지 기반을 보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기반을 한 구간을 만들었던 이 기반을 보자면요, 나름 썩 괜찮게 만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제 생각엔 그래요. 그래도 아직까지는 조정의 기간이, 주식은 한 구간의 상승을 만들면 상승에 대한 조정 구간, 즉 2파에 대한 조정 구간을 나름 그래도 꽤나 길게 가져가는 편인데요. 현재까지 봤을 때는 그래도 조정 기간이 좀 모자르지 않나? 이런 생각도 좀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상승으로서는 괜찮을지 모르겠지만은 만약에 추가적인 상승을, 큰 상승을 기대를 하신다라면은 조금 더 시간이 걸릴 여지가 충분히 있습니다. 충분히 있고, 만약에 잠깐만요. 차트를 좀 옆으로 이렇게 치워볼게요. 이렇게 치워보면 얘네가 만약에 이 상황이라면 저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조정의 기간을 현재까지 이렇게 이 자리가 제일 바깥쪽이잖아요. 이렇게 나왔으면 또 올라갔다 혹시라도 조정을 하면 그렇게 되면 또 올라갔다 떨어졌다 하면서 박스권으로 진행을 하지 않을까. 그러다가 상승을 진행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만약에 단기적으로 훅 하고 올라가고 상승이 이게 이 추세가 유지가 된다라면 큰 폭의 상승도 가능할 여지가 충분히 있다라는 겁니다. 있다라는 거고, 이 자리에 대한 기반을 만들고 장기적으로 가져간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썩 나쁜 선택은 아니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이 상품을 분석하는 이유는 최근 들어가지고 거래량 급증 상품, 바로 이 자리죠. 거래량 즉 급증한 상품, 그런 상품이어서 차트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차트 분석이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뭐 기본적으로 첫 자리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나름 그래도 썩 괜찮은 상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기본의 첫 자리를 만들었다라는 거는 나름 그래도 한 구간을 만들었다는 사실이거든요. 물론 이게 무조건 1이라는 건 아닙니다. 1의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지. 하지만 그래도 나름 차트에 대한 상황 자체는 나빠 보이지 않는다, 이런 얘기예요. 이 상품 분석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다들 성투하시길 바랍니다.